전세계 모든 캐리어 이쑤시개 하나로 한 방에 열 수 있습니다. 캐리어 비밀번호를 까먹으셨다고요? 여권도 캐리어 안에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겠다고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이쑤시개 하나 준비해 주시고 지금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전세계 어떤 캐리어라도 30초 만에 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먼저 잠겨있는 캐리어 다이얼 밑을 휴대폰 조명으로 비추면서 다이얼을 한 칸씩 돌려주세요. 다이얼을 돌리다 보면 영상처럼 틈새에 구멍이 보이는 순간이 생기는데요. 다이얼마다 틈새 구멍이 보이는 숫자를 찾아 맞춰주세요. 만약 다이얼 밑에 틈이 작아서 잘 보이지 않는다면 이쑤시개로 찔러주면서 다이얼을 돌려주세요. 작은 틈새 사이로 이쑤시개가 들어가는 번호를 찾아주시면 됩니다. 틈새가 생기는 숫자를 모두 찾았다면 구멍의 방향을 모두 동일하게 맞춰주시고 다이얼을 한쪽 방향으로 동일하게 한 칸씩 돌려주세요. 이래도 자물쇠가 열리지 않는다면 다이얼을 다시 한번 한쪽 방향으로 동일하게 돌린 후 확인해주세요. 이제 자물쇠가 열릴 때까지 이 작업을 반복해주시면 완료! 꼭 머릿속에 저장해 두셨다가 혹시나 모를 불상사에 이번 꿀팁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